한국, 일본, 중국 이 세 나라가 경제동맹을 맺으면 어떻게 될까요? GDP를 합치면 약 25조 달러, 미국 29조 달러의 85% 수준입니다. 인구는 16억 명, 세계 인구의 20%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메모리 반도체와 제조 공정 기준으로 60%에서 70%, 배터리의 80%, 디스플레이의 90%를 이 세 나라가 만듭니다. 철강, 조선, 자동차까지 합치면 전 세계 공급망의 핵심을 완전히 장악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큰 경제 블록이 하나 생긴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는 군사동맹이 아닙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중일이 달러 없이 자기들끼리 결제하기 시작하는 순간 위안화로 중국 시장에 진입하고 엔화로 일본 기술을 사고 원화로 한국 반도체를 거래하는 구조, 달러가 필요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이 70년간 쌓아온 달러 패권에 장기적으로 균열이 생깁니다. 경제 제재라는 무기가 서서히 무력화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엄청난 이익이 눈앞에 있는데 왜 70년 넘게 실현되지 않았을까요? 역사 문제 때문이라고들 합니다. 독도, 센카쿠, 위안부, 야스쿠니 신사, 맞습니다. 이것들이 분명 걸림돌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습니다. 2012년 한중일이 영토 분쟁으로 가장 심하게 싸웠던 그해, 일본이 센카쿠 열도를 국유화하고 독도 문제로 한일 관계가 최악이었던 바로 그때, 세 나라 간 교역액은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하방 경직성을 보였습니다. 정치는 얼어붙었지만 돈은 계속 흘렀던 겁니다. 2019년 한일 무역 분쟁으로 불매운동이 한창이던 그 해에도 한일 교역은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수준이었죠. 정치는 싸워도 돈은 움직였습니다. 그럼 역사 문제는 핑계였을까요? 아닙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역사 문제는 진짜 장벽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었던 겁니다. 2002년 한중일 FTA 협상이 처음 제안됐고 2012년 공식 협상이 시작되어 2019년까지 16차례 회의가 열렸지만 결과는 제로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농산물 개방, 자동차 관세, 서비스 시장 개방 같은 기술적 문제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죠. 각 나라의 내수 산업 보호. 일본은 쌀 시장을 열 수 없었습니다. 일본 쌀값은 중국산에 비해 2배에서 3배 이상 높아 가격 경쟁력이 취약한 구조였으니까요. 한국은 자동차 산업을 지켜야 했습니다. 중국은 금융과 서비스 시장 개방을 거부했죠. 경제적 실리와 민족적 감정이 충돌할 때 정치가 경제적 통합을 제어하는 제동장치로 작동해왔던 겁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타이밍입니다. 2012년 한중일 FTA 협상이 급물살을 타던 바로 그때 약속이라도 한 듯 세 나라의 영토 분쟁이 동시에 터져 나왔습니다. 일본의 센카쿠 국유화와 이명박 대통령의 독도 방문, 중국의 방공식별구역 선포까지 모두 2012년 하반기에 집중됐죠. 공교로운 시점의 갈등 분출은 역내 경제 통합을 경계하는 외부의 전략적 이해관계와도 맞물려 해석되곤 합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가장 긴장한 사람들이 한중일 정부만은 아니었을 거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이 동맹이 실제로 만들어진다면 누가 제일 이득일까요? 겉으로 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중국은 16억 명 시장의 중심이 되고 한국과 일본의 첨단 기술을 가져올 수 있으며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을 끝낼 기회를 얻습니다. 한국은 중국 시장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일본의 핵심 소재와 부품을 저렴하게 쓸 수 있어 완벽한 윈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숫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관세가 사라지는 순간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건 의외로 중국입니다. 중국의 내수 제조업은 아직도 관세 장벽으로 보호받고 있기 때문이죠. 자동차 관세 25%, 전자제품 평균 15%가 사라지면 중국 기업들은 한국과 일본의 고품질 제품과 정면 대결해야 합니다. 2018년 중국이 자동차 관세를 낮췄을 때 벤츠와 BMW 판매량이 급증하며 중국 로컬 브랜드들은 압박을 받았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세가 철폐되면 일본 농촌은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 한국은 정말 이득만 보는 것일까요? 한국은 양쪽에서 동시에 압박을 받습니다. 첨단 기술은 독보적이지만 범용 제품 시장에서는 중국의 추격과 일본의 견제 사이에 놓이게 됩니다. 2024년 데이터를 보면 한국의 대중 수출에서 중간재 비중이 70%를 넘어섰습니다. 우리는 부품을 팔고 중국은 완제품을 만들어 세계에 파는 구조가 더 공고해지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누가 이 동맹을 주도하게 될까요? 경제 규모로만 보면 GDP 18조 달러인 중국이 압도적이지만 경제 규모가 크다고 무조건 룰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 유로존의 경우 독일의 경제 규모가 압도적이지만 금리 결정권은 19개국이 동등하게 나눠 갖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남유럽 사정 때문에 금리를 못 올리거나 자국 세금으로 다른 나라를 살려야 했죠. 한중일도 공동통화를 쓴다면 중국의 부동산 버블이 터질 때 한국과 일본의 예금 가치도 함께 폭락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이 제로 금리를 원할 때 중국의 인플레이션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진짜 권력은 표준을 쥔 나라가 갖게 됩니다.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나 배터리 안전 규격, 전기차 충전 규격 같은 것을 정하는 나라가 진짜 주도권을 갖습니다. 현재 이 분야에서 가장 강한 나라는 질적 표준 채택률을 주도하는 일본입니다. 경제동맹이 만들어지면 한국의 포지션은 매우 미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시장을 쥐고 일본은 표준을 쥐는데 제조 능력과 기술력 사이에서 한국이 가진 유일한 카드는 선택권입니다. 중국과 일본이 대립할 때 어느 쪽 손을 들어주느냐가 유일한 협상 카드죠. 하지만 태평양 건너 미국이 아주 긴장하며 이 동맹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국에게 한중일 경제동맹은 70년간 유지해온 아시아 전략의 붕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이 구도가 깨지는 걸 막기 위해 2022년부터 칩4 동맹과 IPEF 같은 경제 블록을 만들어 중국을 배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일 관계를 전격적으로 화해시켰죠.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우리 편이라는 것이죠.
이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현대자동차 같은 기업들은 미국 투자를 대폭 확대하며 이미 선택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은 다릅니다. 한국 중소기업은 여전히 중국 시장 의존도가 높고 중국 없이는 살 수 없는 곳이 많습니다. 대기업은 미국을 선택하고 중소기업은 중국에 의존하는 이 딜레마 속에서 한중일은 우회로를 통해 사실상 경제 통합의 첫 단추를 끼우고 있습니다. 바로 RCEP이라는 세계 최대 FTA입니다. 한중일은 통화 스왑을 통해 달러 없이 결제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으며 기업들은 이미 국적을 가리지 않고 기술과 부품을 공유하는 말없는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럼 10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시나리오 1. 완전 경제동맹이며 확률은 10%입니다. 조건은 미국 패권이 약화되고 중국이 시장 개방을 대폭 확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유로존을 뛰어넘는 아시아 단일 시장이 탄생하죠. 하지만 가능성은 10%입니다. 시나리오 2. 부분 협력 지속이며 확률은 70%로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공식적으로는 계속 싸우고 언론은 매일 갈등을 보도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경제 협력이 조용히 확대됩니다. 한국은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기술은 일본이라는 줄타기를 계속하게 되죠. 시나리오 3. 신냉전 고착화이며 확률은 20%입니다. 대만 위기나 미중 무역 전쟁이 격화되면 우리는 미국 편이냐 중국 편이냐는 선택을 강요받게 됩니다. 양다리는 불가능해지며 한국이 받는 타격이 가장 큽니다. 안보는 미국에 100% 의존하고 시장은 중국이 최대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버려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결국 한국 산업이 둘로 쪼개집니다. 재벌 대기업은 미국과 손잡고 중소기업은 중국 시장에 의존하는 구조가 심화될수록 국내 정치도 불안해집니다. 한중일 경제동맹이 만들어지면 가장 먼저 깨질 동맹은 의외로 한일입니다. 거대한 시장 앞에서 한국과 일본은 같은 제품을 만들어 팔아야 하는 치열한 경쟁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동맹이 만들어지는 순간 진짜 싸움이 시작됩니다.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 우리 회사는 어디에 의존하고 있으며 한국은 언제까지 줄타기를 할 수 있고 내 직업은 어느 진영에 있을 것인가 하는 점이죠. 한중일 경제동맹은 꿈이 아니라 이미 진행 중이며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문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당신은 어느 방향을 보고 있나요?